네, 안녕하십니까, 홍주식입니다. 자, 포스코홀딩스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스코홀딩스 오늘 자, 전일 과대 낙폭에 오십만 원을 이탈했었는데 자, 오늘 오십만 원대 위로 복귀를 일단 해줬습니다. 자, 포스코홀딩스 오십만 원대 위로 복귀한 이후에 또 주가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스코홀딩스 보기 전에 자, 에코프로의 구간별 대응 방안 리포트가 있습니다. 자, 에코프로가 관심 있으신 분들은 요 일 구간, 이 구간, 삼 구간 구간별로 대응을 해놓은 리포트가 있으니까 요거에 대한 얘기를 잠깐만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월부터 지금까지도 집중적으로 에코프로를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동안 단 한 번도 틀리지 않고 정확하게 타점을 말씀드리면서 많은 분들께 큰 수익을 안겨드렸죠. 자, 그런데 최근에는 에코프로 때문에 예, 답답하신 분들이 많으실 거라 생각합니다. 자, 이에 따라서 에코프로 매수가별 대응 방안을 마련했습니다. 자, 아래와 같이 자, 일 구간은 구십만 원대에서 백만 원대, 또 이 구간은 백만 원대에서 백십만 원대, 또 삼 구간은 백십만 원대에서 백이십만 원대 이상, 백오십만 원대까지도 구간별 대응 방안을 만들었습니다. 자, 이것을 자, 요렇게 대응 방안 표로 만들었습니다. 여러분께 추석 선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아래 연락처가 있습니다. 자, 요 연락처에 일 구간에 해당되시는 분들은 에코프로 일, 이 구간은 에코프로 이, 삼 구간은 에코프로 쓰리라고 문자에 적으셔서 보내주시면 한 분 한 분께 이 대응 방안 표를 정성껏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그동안 홍주식과 홍스에듀에서 에코프로를 공식적으로 말씀드릴 때도 단 한 번도 틀리지 않고 정확하게 수익을 안겨드렸습니다. 자, 첫 번째 팔십이만 원 올라갔을 때만 해도 많은 분들이 고점이라고 얘기했죠. 자, 그러나 이때부터 정확한 타점을 찍어드립니다. 자, 사월 십이일 날입니다. 자, 사월 십이일 날 오십칠만 원대. 자, 여기서 지금 또 한번 최저점을 찍어서 말씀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유월 십사일 날도 요렇게 장대음봉으로 떨어지는 날, 다음 날 매수를 하라고 딱 찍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또 유월 이십팔일 날도 내일의 기법주에서 저점이 왔을 때 또 한번 매수 타점을 찍어서 말씀을 드렸고요. 이렇게 뚝 떨어지는 날 최고의 매수 타점에서 찍어서 말씀을 드립니다. 칠월 이십칠일 날도 장대음봉으로 떨어졌을 때, 자, 누구나 다 끝났다고 얘기했을 때 또 한번 최고의 매수 타점을 찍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팔월 십칠일 날도 정확하게 매수 타점을 찍어서 마지막 수익을 안겨드렸죠. 보시는 바와 같이 정확한 타점으로 큰 수익을 내드렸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을 위해 정성껏 만든 에코프로 매수가별 대응 방안, 여러분들 많이 신청하셔서 꼭 받아가시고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포스코홀딩스를 이제 본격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일에, 전일에 이스라엘하고 팔레스타인의 이 전쟁이 났다. 이렇게 되면서 다른 미국장이나 뭐 일본이나 홍콩이나 다 올랐는데 전쟁에 아랑곳 안 하고선 다 올랐어요. 근데 국내 시장만 예, 아주 그냥 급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원래 오십만 원을 잘 지지를 해줘야 되는데 이 오십만 원이라는 심리적 지지 라인을 포스코홀딩스가 전일에 깼어요. 그래서 사십구만 원대까지 갔었죠. 자, 그런데 오늘 빠르게 이렇게 오십만 원을 지지를 해주고 있었는데 요걸 빠르게 복귀를 하면은 그나마 다행이다. 근데 오늘 이제 올라줬어요. 그래서 오십만 원대 위로 올라왔는데, 자, 여기서 한 가지 조금 아쉬운 점은 뭐냐면은 이 지금 포스코홀딩스가 자, 오일선을 따라서 떨어지고 있습니다. 지난번에는 오일선을 따라 떨어지다가도 오일선 위로 딱 올라서니까 반등이 딱 나왔단 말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오일선 위에 안착되는 게 일단 제일 추세 전환의 일 번이에요. 추세 전환의 일 번은 예, 이게 핵심입니다. 항상. 예, 오일선 위로 안착이 나와줘야 된다. 근데 오늘 오일선 위에 안착이 나왔습니까? 안 나왔습니까? 딱 보니까 오십일만 원, 오십일만 원 위로 올라서야 오일선 위에 일단은 걸치는 거거든요. 근데 오늘 오십만 칠천 원이에요. 종가가 오십만 칠천 원. 그죠? 그러면은 오십일만 원 위로 못 올라갔으니까 오일선 위에 못 갔단 말이에요. 예, 오일선까지만 딱 가고 오일선을 넘지는 못하고 끝났어요. 그러면은 아직까지는 하락 추세죠. 그런데 그나마 예, 오십만 원이라는 이 round figure, 이 심리적인 지지 라인 위로는 복귀를 해줬다. 그러면 내일 다시 한번 오십일만 원대 종가상 오십일만 원을 지지를 한다면, 유지를 한다면 오일선 위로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상당히 많아지는 거고, 자, 이렇게 되면서 어떻게 되냐면은 잘 봐요. 자, 오늘을 포함해서 하루, 이틀, 삼 일, 사 일 전. 그러면 요게 오 일 전이죠. 내일이 되면은, 내일 캔들이 하나가 완성이 되면은 내일서부터는 하루, 이틀, 삼 일, 사 일, 오 일이죠. 여기까지. 여기까지가 전부 오일선의 평균값이 됩니다. 그죠? 자, 그러면은 종가가 어디예요? 여기에요. 즉 오십일만 원이라는 소리예요. 네. 오십일만 원 위로 안착이 되면은 오일선이 꺾여서 더 이상 내려가지 않고 옆으로 꺾이게 됩니다. 자, 올라가던 게 옆으로 꺾이면은 앞으로 떨어질 가능성이 높은 거고요. 네. 내려가던 게 옆으로 꺾이면 앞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높게 된다, 이거예요. 자, 요렇게 되는 것을 뭐라고 하냐면은 선유봉이라고 합니다. 선유봉. 자, 그래서 요 선유봉이 내일 포스코홀딩스가 오십일만 원 종가상이에요. 종가상. 종가상 오십일만 원이 되면 예, 선유봉이 완성이 되면서 오일선이 딱 뱀대가리 들듯이 옆으로 딱 꺾이게 돼요.
그리고 조금 더 올라가서 오십이만 원 가면은 그 다음부터는 내려가다가 옆으로 가다가 이렇게 각도가 올라가는 각도로 바뀌게 됩니다. 즉 이렇게 됐을 때가 우리는 뭐라 그러냐? 추세 전환이다 라고 얘기를 해요. 추세 전환. 네. 자, 그래서 지금 포스코홀딩스의 반등의 타이밍이 지금 점점 오고 있다. 이번에 낙폭 과대가 나오면서 오일선이 확 같이 내려왔단 말이에요. 그렇게 되면서 예, 오일선 위로 올라갈 수 있는 그러한 자리가 지금 만들어지고 있고, 일단 오일선 위에 올라가면 어디까지의 반등을 한번 기대해 볼 수 있느냐? 여기입니다. 여기가 어디죠? 여기가 중심선이에요. 요 중심선 맞고 쫙 반등 나왔어요. 또 요 지난번 저점이었던 중심선 맞고 또 반등 나왔어요. 근데 요 중심선을 깼어요. 그죠? 중심선을 깨니까 중심선이 그 다음부터는 자꾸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요. 자, 그래서 이격이 요렇게 벌어졌습니다. 빠른 시간 내에 오십오만 원 위로 돌파를 못하면, 즉 중심선이 그동안에는 무슨 역할을 했어요? 중심선이 지지의 역할을 했어요. 그죠? 중심선이 지지의 역할을 했다. 그런데 요 중심선이 지지의 역할을 하다가 이게 이렇게 점점 점점 올라가게 되면은, 네, 주가는 이렇게 내려가게 되면은 뭐가 나와요? 이렇게 벌어지죠, 거리가. 예. 그럼 뭐가 돼요? 그게 지지가 뭘로 바뀌어요? 저항으로 바뀐다 이거예요. 저항으로. 그러려면은 저항대가 된다는 얘기는 뭐예요? 여기까지 올라가면은 맞고 좀 조정이 다시 나올 수도 있다 이 소리죠. 그러면 어떻게 저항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이 뭐예요? 하루라도 빨리 오십오만 원 위로 빨리 올라가 줘야지 되는 게, 일단 포스코홀딩스는 추세를, 추세를 계속해서 유지할 수 있는 방안이 된다 요겁니다. 자, 일단 단기적인 추세는 일단은 오일선, 자, 크게 보면은 즉 오십일만 원 위에 안착, 그 다음에는 다음번 자리는 오십오만 원이에요. 오십오만 원에 또 이십일선도 지금 이렇게 또 내려오고 있어요. 자, 그래서 포스코홀딩스가 지금 포스코홀딩스의 추세가 다시 전환되려 그러면은 첫 번째는 오십일만 원. 쉬운 것 같으면서도 어려워요. 그 다음에는 저항대가 어디냐? 오십오만 원. 이렇게 딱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십오만 원을 돌파해 줘야 그 다음에 어디까지 갈 수 있어요? 육십만 원. 육십만 원 가면 어떻게 돼요? 육십만 원 가면 항상 육십만 원만 가면 떨어졌어요. 그 점을 또 참고해서 우리는 생각을 해야 된다. 포스코홀딩스가 좋고 다 좋아요. 다 좋은데 결국은 올라가야 되잖아요. 올라가야 수익이 나는데 좋은 종목인데 안 가고 있으면 기다려야 돼요. 기다리려면 뭐가 필요해요? 시간이 필요하다 이거예요. 그래서 그 기다리는 시간 동안에 뭐를 하느냐? 지금 시장에서 가는 종목 쪽으로 관심을 가져야 된다. 자, 그런데 오늘 뭐가 났습니까? 삼성전자의 깜짝 실적이 발표가 됐습니다. 자, 그래서 삼성전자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삼성전자가 엘지전자에 이어 삼성전자도 깜짝 실적, 예, 삼 분기 영업이익이 이 점 사조 원이다. 자, 요렇게 되면서 이 컨센서스, 시장의 예상치, 증권사의 이 시장 예상치를 육천억 원 이상 상회하는 깜짝 서프라이즈를 예, 기록을 했다. 자, 이렇게 되면서 자, 삼성전자 실적 킹이다. 자, 내년에는 영업이익을 삼십 조로 전망한다. 이렇게 되면서 삼성전자의 반등이 나와줬습니다. 자, 삼성전자가 오늘 이렇게 보면은 자, 그동안 요 자리 육만 육천 원. 그러니까 삼성전자만큼 차트에 잘 맞는 종목도 없다고 제가 뭐 계속 말씀드리고 있지만은 딱 보면은 주가가 떨어지서요. 최근에 쭉 하고 다시 육만 전자까지 내려왔어도 지난번 저점 라인이 어딥니까? 여기 중심선 딱 있죠. 이 라인이 육만 육천 원입니다. 그죠? 육만 육천 원까지 딱 찍더니 그다음부터는 반등이 나옵니다. 어제 폭락장에서도 삼성전자는 예, 양봉으로 반등을 나와줬고 오늘 실적이 깜짝 서프라이즈가 나오면서 장중에 무려 사 점 오 퍼센트나 사 점 오 퍼센트나 예, 반등을 해주는 모습이 나와줬다. 자, 그러면서 반등이 나와줬고요. 그 다음에 반등이 나와줬지만 이제 여기 물려있는 매물대가 많으니까 여기 올랐다가 좀 조정을 받겠죠. 그렇지만은 계속해서 이 삼성전자는 중심선이 있잖아요. 중심선. 요 중심선이 따라서 올라가는데 주가도 같이 가요. 중심선하고. 그러면 되는 거예요. 예. 떨어졌다가 여기 육만 육천 원 깨고 이렇게 떨어져 버리면은 별 볼 일 없어지는 건데, 그게 아니라 전저점인 부분을 지지를 하면서 전저점의 이 자리가 어디예요? 중심선 자리예요. 중심선 자리를 결국은 지지를 해주면서 오늘 중심선 위로 다시 복귀를 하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또 칠만 원 위로 안착 시도를 할 것이다. 이렇게 되면서 다시 올라가게 되면은 그동안의 박스권이었던 칠만 삼천육백 원대, 자, 최고점 칠만 삼천육백 원대를 돌파할 수 있는 그런 자리를 지금 점점 만들기 시작할 것이다 라고 보는 거죠. 그런데 아직 이제 올라갈 그 자리를 만들려면은 조금 더 시간이 걸릴 수 있어요. 그래서 삼성전자가 가니까 뭐가 가요? 반도체가 간다 이거예요. 반도체. 그래서 지금 그러면은 반도체 중에서 예, 차트가 우상향이고, 예, 떨어지더라도 안 떨어지고 우상향으로 가고, 또 하나 우상향에다가 그 다음에 또 뭐가 들어가야 돼요? 반도체는 외국인이나 기관의 수급, 수급이 들어오는 종목을 여러분들이 봐야 된다. 자, 그래서 오늘 봐야 될 종목은 뭐다? 바로 삼성전자 반등에 따른 이 반도체, 반도체 종목 중에서 우상향을 하고 있고, 우상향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외국인이나 기관의 수급이 유입되는 종목으로 봐야 된다. 그래서 요것을 한번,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심텍입니다. 심텍. 예. 자, 심텍을 보면요. 최근에 하락장이죠. 예, 구월 달에 폭락장, 뭐 시월 들어서 이제 폭락이 나오고 막 이렇게 난리가 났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냥 쫙 하고 갑니다. 자, 요거를 어떻게 계산을 하냐면은 이렇게 보세요.
요게 뭐냐면 앤드류 피치포크라는 이 도구인데, 요게 이제 추세를 나타낼 때 딱 보기에 좋은 도구입니다. 예, 여러분 에이치티에스 다 있어요. 요 이제 앤드류 피치포크라는 거를 딱 써가지고 보면은 고점이 고점대로 딱딱 맞죠. 기가 막히게 맞습니다. 그 다음에 저점은 저점대로 딱딱 맞습니다. 아주 기가 막히게. 예. 자, 그러면 얘는 어떻게 가요? 우상향을 지금 오월 달부터 오월 달, 유월, 칠월, 팔월, 구월, 시월 지금 육 개월 동안요. 육 개월 동안 계속해서 우상향을 정확하게 그리면서 가고 있습니다. 자, 올랐다가 또 거기까지 오면은 조정을 받아요. 또 올라, 조정받아. 또 올라, 조정받아. 올라, 조정, 올라, 조정, 올라, 조정 나오겠죠? 우리는 어떻게 사야 돼요? 여기서 중간치 자리에서 올라가는 각도가 여기서 갑자기 이제 급해지면요, 급등 추세가 나오는 거예요. 그럼 급등 추세가 나오기 전에 자, 요 자리, 요 자리, 요런 자리가 바로 무슨 자리가 돼요? 예, 반등의 포인트가 된다 이거예요. 자, 심텍의 수급 현황을 보시겠습니다. 자, 요 심텍의 종목별 투자자 현황을 보시면은 요 기관이 있어요. 기관, 그죠? 요 기관의 수급이 하루도 안 빼놓고 막 집중적으로 들어옵니다. 요 기관에 보면은 어느 한쪽만 들어오는 게 아니라 금융투자, 보험, 투신, 연기금, 사모펀드, 하여튼 연기금서부터 뭐 증권사, 뭐 투신사 뭐 다 들어오는 거예요. 꽉꽉 채워서 들어와요. 예, 기관이. 외국인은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하면서 단타를 치는데 기관은 아주 쭉쭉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기관이 계속해서 수급을 막고 있고 외국인은 단타를 치는데 어떻게 단타를 치냐? 여기서 사가지고 여기서 팔고 또 내려오면 여기서 사가지고 여기서 팔고 이렇게 한다는 거죠. 외국인들은 딱 그렇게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우리도 요 올라왔죠. 그럼 여기 내려오면 여기서 사면 되죠. 그러면 또 올라가면 팔죠. 또 내려오면 사죠. 왔답니다. 예. 자, 그래서 심텍을 여러분들이 한번 수급을, 요 수급을 잘 보시면서 어, 외국인과 같이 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다. 이렇게 봅니다. 자, 그 다음에 하나마이크론입니다. 자, 하나마이크론이 자, 이 종목이 지난번에 상한가가 이렇게 나왔었어요. 원래 상한가를 내는 종목이 아니에요. 왜? 굉장히 코스닥 백오십의 우량주기 때문에 상한가가 난다는 것은 참 이례적인 일인데, 예, 상한가까지 나오면서 예, 아주 급등세를 표현을 했고, 이후에 이제 당연히 상한가가 나왔으니까 눌림이죠. 쫙 눌리다가 지금 어디까지 왔어요? 일봉 매수 타점까지 와가지고 최근에 폭락장 속을 다 지지를 하고, 자, 이제 돌아서 올라가기 시작을 했습니다. 자, 여기 보면은 이십일선까지 정확하게 딱 왔죠. 요 노란색 선이 이십일선이에요. 요 이십일선까지 정확하게 오늘 딱 왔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이십일선까지 왔으니까 이십일선을 맞고 조정이 싹 나오겠죠. 그러면서 이십일선을 돌파하기 위해서 횡보한 다음에 이십일선 돌파가 나옵니다. 자, 그러니까 요게 이십일선까지 왔으면은 그 다음에는 조정이 나오면은 어디가 지지점이 돼요? 바로 오일선 부근이 지지점이 된다. 자, 그렇게 해서 하나마이크론도 지금 오일선, 십일선, 오일선 이렇게 뱀대가리 들듯이 요렇게 내려가다가 탁 돌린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주가가 올라갔다가 내려오면서 오일선을 지지를 받으면은 짝 하고 올라가는 거죠. 자, 그러면은 바로 하나마이크론의 이제 지지 타점은 바로 오일선 부근이다. 자, 그래서 오일선 부근이 요렇게 내려왔다가 얘도 지금 어떻게 해요? 저점을 찍고 주가가 오일선 밑으로 타고 가다가 오일선 위로 안착했잖아요. 그러니까 반등 나오는 거예요. 반등 나왔다가 지지받죠. 오일선, 오일선이 바로 지지라인이 된다. 요겁니다. 아셨죠? 자, 이렇게 해서 하나마이크론도 다시 한번 또 반등을 해줄 수 있는 그런 자리를 지금 만들고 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마이크론까지 삼성전자 반도체 실적에 따른 호재가 나올 때 반도체 종목 중에서 자, 이렇게 차트와 수급이 따라오는 종목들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다. 자, 하나마이크론의 수급을 보시면 자, 추석 이후서부터 기관이 집중적으로 들어옵니다. 추석 이전에는 외국인이 집중적으로 들어왔고요. 그리고 금융투자에서 아주 절대적으로 밀어주는 종목이 하나마이크론입니다. 자, 금융투자가 증권사인데 증권사에서 거의 하루도 안 빼놓고 사요. 자, 그리고 최근 들어서는 예, 구월 말부터 시월 달 들어서는 자, 보험, 투신, 연기금, 사모펀드 예, 전부 다 집중적으로 들어와 주면서 지금 자리를 반등 자리를 만들어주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서 삼성전자의 이 반도체 실적 회복에 따른 반도체 종목들 심텍과 하나마이크론을 한번 유의 깊게 볼 때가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포스코홀딩스의 또 반등을 기다리는 동안 또 반도체 종목들을 한번 어, 살펴볼 수 있는 그런 자리가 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포스코홀딩스 일단 단기 추세 전환을 위해서 자, 오일선 위에 빨리 복귀하기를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역시 어려운 장에 매매하시고 잘 버티시느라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